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미술 시간이에요. 자, 이거를 준비해 주세요. 자, 오늘 할 거는 12지신 또는 12간지를 할 거예요 친구들. 자, 이거를 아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해 주겠어요. 자, 옛날 옛적 옥황상제가 12마리의 동물이 달리기 시합을 해서 빨리 들어오는 순서대로 너희들에게 순서를 매기겠다 하여서 된 거예요. 자, 그래서 가장 먼저 들어온 친구는, 자, 이 쥐 친구가 먼저 들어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소, 세 번째는 호랑이, 네 번째는 토끼, 다섯 번째는 용, 여섯 번째는 뱀. 뱀이 여섯 번째로 들어오는 것도 신기해요. 그리고 일곱 번째로 말, 여덟 번째로 양, 아홉 번째로 누구야? 원숭이, 열 번째로 닭, 11번째로 개, 그 다음에 12번째로 돼지가 나왔어요. 자, 친구들, 그리고 쥐는 자라고 하고, 소는 축, 그리고 호랑이는 인, 토끼는 묘, 용은 진, 그리고 뱀은 사, 말은 오, 양은 미, 원숭이는 신, 닭은 유, 개는 술, 돼지는 해. 자, 그래서 이거를 또 다르게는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도 해요. 자, 친구들 하기 전에 선생님하고 같이 읽어주세요. 자, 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 이렇게 한번 읽었다면은 엄마한테 자기가 어떤 띠인지 물어주시고 또는 아빠한테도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또 알아야 되는 거, 엄마의 띠 또는 아빠의 띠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엄마, 아빠, 나 또는 동생이 있는 동생, 형, 누나가 있으면 형, 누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 있으시다면 할머니, 할아버지 다 모든 띠를 알아야 돼. 오늘의 미술 활동이 필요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 잠시 멈추고 필요한 건 뭐라고? 내가 어느 해에 태어났는지, 그리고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형, 누나, 동생 있다면 그거를 다 아는 다음에 시작해야 돼요. 자, 선생님은 가족이 4명이어서 이 네 가지 모양이 있어요. 자, 첫 번째로 시작 부분은 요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 게 첫 번째예요, 친구들. 두 번째는 이렇게 홈을 맞출 수 있는 친구들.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홈 들어가고 마지막에 홈을 완전히 닫아줘야 돼요. 자, 이런 모양이 돼야 되니까 친구들도 이렇게 해줘. 자, 그리고 가장 나이가 많은 순서, 그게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이가 많은 순서 2번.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자, 해줘야 돼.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1, 2, 3, 4를 적었어. 왜? 헷갈리지 않으려고. 자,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거, 우리가 어떤 미술 활동을 할 거냐. 자, 여기 있죠? 나이가 많은 순서. 그래서 지돌이가 아까 1번. 그래서 지에도 1번, 2번, 선생님처럼 3번. 헷갈리지 않게 적어놔. 4, 5, 6, 7, 8, 9, 10, 11, 12. 자, 이렇게 적어놔요. 왜 적느냐? 그냥 선생님이 헷갈리지 않으려고. 만약에 아빠가 말이야, 엄마가 원숭이야, 그리고 나는 돼지야 하면은 어떤 순서대로 적어야 돼? 자, 엄마가 말이라고 아빠가 말이라고 했으니까 말이 첫 번째, 두 번째는 원숭이인 엄마, 그 다음 내가 돼지, 그리고 내 동생이 소라면 여기다가 소, 이렇게 적어줘야 돼. 이제 1, 2, 3, 4, 이 위에 적은 거는 나이가 많으신 순서대로 해주면 되고, 자, 요 위에 1, 2, 3, 4를 적은 건 헷갈리지 말라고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시작이에요, 친구들. 자, 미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선생님은 아빠, 엄마, 선생님, 동생 이렇게 돼서 순서가 되는 거예요. 자, 친구들마다 순서가 다를 거니까 이거는 선생님이 어떻게 얘기해 줄 수가 없네. 위로 형제가 더 있거나 아래로 형제가 더 있는 친구들은 그걸 알고 있어서 이걸 더 넣어놨으니까 더 길게 될 거야. 자, 이제 선생님은 이거를 선생님 거를 진짜 띠를 할 수가 없어서 선생님은 선생님이 좋아하는 대로 할 거야. 자, 여기 선생님은 여기다가 용을 해야 되는데 일단 스케치를 먼저 해야겠지. 선생님이 이게 그림을 잘 못 그려서 큰일이네. 이거 왜 용이지? 요렇게 하고, 뭐 용은 콧구멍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염도 나 있고, 눈도 있고, 눈썹도 요렇게 있고, 뿔도 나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몸이 뭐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하고, 등에 여기 뭐 동그랗게 나오고, 그 다음에 뱀 모양이 요렇게 있네. 야, 미안하지만 선생님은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이거는 누가 봐도 선생님은 용이야. 자, 그리고 선생님의 동생은 양이야, 양. 양, 양. 양은 뭐 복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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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하고, 다리가 쪽쪽쪽쪽 나오고, 얼굴이 요렇게 하고 뭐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귀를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꼬리를 살짝. 선생님 미리 말하지만 용을 잘 이렇게 선생님 잘 못해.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어머니는 선생님은 호랑이로 하겠어. 호랑이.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그리지만은 친구들은 부모님이 어떤 띠인지 알고 그려주면 참 좋겠다. 선생님이 그림 못 그린다고 막 선생님 놀리지 마. 선생님이 이거 진짜 열심히 그린 거야. 이거 참고로 선생님 그리기 전에 연습도 한 거다. 그리고 이 호랑이에 필요한 건 이 역시 갈퀴 모양 요렇게 요렇게 하고, 뭐 다리도 요렇게 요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버지는 선생님은 쥐를 그릴 거야. 뭐 너희들이 알고 있는 쥐가 있다면 그 쥐로 그려도 돼. 선생님은 최대한 선생님이 열심히 그린 거니까 친구들 너무 선생님 그림 보고 하지 마. 그렇게 막 놀리지 마. 선생님도 열심히 그린 거야. 자, 요렇게 쥐를 그렸어. 자, 일단 밑그림이 됐다면은 친구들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색칠을 해야 되지? 자, 이제 색칠은 너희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선생님은 일단 호랑이만 색칠해 주겠어.
호랑이만 이렇게 다시 모양을 그려서 사인펜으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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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안되겠다. 사인펜으로 색칠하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색연필로 빠르게 싹싹싹싹싹. 그리고 그 다음 갈퀴는 갈색으로 빠르게 촥 촥 촥 촥 촥 촥 촥 촥 촥 쑥쑥쑥쑥쑥 쑥쑥. 그 다음에 코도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살색으로. 아이고, 호랑이가 아니라 이거 고양이가 된 느낌이지만 선생님이 열심히 한 거예요. 자, 친구들 다 그린 다음에 색칠도 다 하고 이렇게 연결해주면 참 좋겠어. 알겠죠? 이쪽을 조금만 더 옮겨서 보여주겠다. 자, 선생님처럼 밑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하고 이렇게 연결해줘. 나이가 많으신 분이 1번, 그 다음부터 점점점 작아지는 거야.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친구들 화이팅! 선생님 그림 보고 놀리지 마. 알겠어? 안녕.